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21장 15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1장 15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15절부터 17절 이 세 절을 합독하고 21장 15절부터 22절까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절부터 17절 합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함에 거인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300세겔 되는 놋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비브놉이 다윗을 죽이려 하므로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이니 그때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자, 지금 우리가 사무엘하 다윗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저는 다윗에 대해서 봐나가면서 제가 알지 못했던 다윗의 모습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방식으로 공의를 행하시고 어떤 방식으로 당신의 뜻을 이루어 나가시는지를 좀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이 사무엘하 중에서 지금 3부인 21장부터 24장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21장부터 24장은 일종의 부록과 같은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다윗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의 왕정 초기 역사를 다루면서도 누락된 다윗 치세기, 다윗이 다스리던 그때 중에 일어났던 주요 사건들을 이제 추가로 다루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23장, 24장은 이제 뭡니까? 그 후기에 있었던 걸 다룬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자, 치세 초기는 21장, 22장, 치세 후기는 23장, 24장의 기타 중요한 행적들을 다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보게 될 21장 15절부터 22절은 다윗의 치세 초기에 블레셋 거인족들과 싸워 승리한 다윗의 용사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사람이 나오죠. 아비새입니다. 바로 거인족 이스비브놉을 이제 물리친 아비새, 그리고 거인족 후손 삽을 죽인 십브개, 그리고 골리앗의 아우인 라흐미를 죽인 엘하난, 그리고 다진증이라 그러죠. 이렇게 손가락, 발가락이 6개씩 각각 있는 그 다진증 그 거인을 죽인 다윗의 조카인 삼마의 아들인 요나단, 사울의 아들 요나단 말고요. 이 네 명을 다룹니다. 그래서 다윗의 손과 이 부하들의 손에 블레셋의 그 강한 사람들이 다 죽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다윗에게는 다윗이 잘해서 이런 블레셋을 무찌르고 강한 나라를 만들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윗 주위에 용사들을 붙여주셨어요. 근데 그 용사들이 언제 붙었냐 그러면 다윗이 사울왕에게서부터 쫓겨서 도망가서 여러 동굴을 지나고 망명생활을 했던 그때에 누가 붙었습니까? 다윗 주위에 다윗과 함께할 용사들이 붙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 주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누구를 붙이십니까? 사람들을 붙이신다는 거예요. 좋을 때 사람이 붙는 게 아니라 힘들 때 사람이 붙고요. 우리가 우리 일을 열심히 해나가며 우리 중심을 보일 때 하나님이 사람을 붙이신다는 거예요. 저는 제가 이렇게 뭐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이렇게 또 작은 교회를 하고 있을 때 같이 뭐 우리 교회에서나 밖에서나 협력하는 사람들을 볼 때 하나님이 붙이시는구나라는 것들을 이렇게 다 보게 돼요. 우리 같이 있는 목사님도 이제 제가 이렇게 나와 보니까 더 저와 같이 중심을 모으고 있다는 걸 제가 볼 수 있었거든요. 물론 안에 있을 때도 참 잘했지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같이 팀을 이루려고 붙이시고 만나게 하시는구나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그렇게 그 관점으로만 보시면 돼요. 특별하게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주의 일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은 여러분 주위에 귀한 사람들을 붙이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섭리거든요. 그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것을 볼 수 있으면 좋다는 겁니다. 그런데 가만히 내가 놀고 있다고 내가 평안할 때 붙겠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이 위기 가운데 있고 여러분이 어려운 문제를 잘 풀어나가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본 사람들을 붙여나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거 하나만 다 깨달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먼저 15절부터 17절을 보겠는데요. 블레셋 사람들과의 싸움에서 이제 다시 이스라엘과의 싸움이라 그랬는데, 어쨌든 다윗이 피곤하다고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이걸 좀 구체적으로 연구하기 전에는 다윗이 좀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이 생각을 했는데, 이게 그런 게 아니고요. 블레셋과의 전투는 다윗의 치세 초기, 다윗이 왕으로 있었을 때 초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었다라는 말은 맞지 않고요. 오늘 다시 이스라엘을 친다는 말은 1차 전쟁을 하고 나서 2차를 또다시 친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1차 전쟁을 치르고 이제 싸워 이겨서 이제 심신이 충분히 쉬지 못하고 풀리지 않았던 그 상황에서 2차 전쟁을 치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피곤했다는 거죠. 그런 가운데서 이 피곤함을 블레셋 장수들이 보고 다윗을 죽이는 공을 세우려고 다윗을 치려고 왔다는 겁니다. 그때 이제 거인족이라는 것은 르바임의 후손인데요. 이스비브노비라는 사람이 이제 이때라 싶어서 왔는데 무게가 300세겔인 노창을 들었대요. 크죠?
1세겔이 11.4g이니까 300세겔이라는 것은 약 3.4kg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얼마나 무겁습니까? 3.4면. 그걸 가지고 이제 뭐냐면 이제 싸우는 그런 거인족인 겁니다. 그리고 새 칼을 찾는데 이 칼이라는 게 꼭 칼이 아니라 새로운 무기일 수 있고, 그래서 어떤 새로운 무기, 이걸 옆에 또 창에 차고 있는, 그러니까 옆구리에 차고 있는 이 이스비비놉과 다윗이 싸우는데 다윗이 밀리는 겁니다. 이때 이제 그것을 보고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바로 이제 다윗을 도와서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고요. 그때 이제 추종자 부하들이 이제 맹세, 제발 왕은 전쟁에 나와서 싸우지 마십시오. 왕이 죽으면 우리는 끝납니다. 사실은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데 이제 어차피 이제 왕정시대니까 왕 중심이 되겠죠. 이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한 사람들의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 자, 18절부터 19절을 또 보면요. 이제 또 다시 이제 블레셋과 싸웁니다. 이제 곱이라는 곳에서 싸우는데 정확하게 어딘지는 잘 몰라요. 그냥 게셀 근처에 있는 작은 마을로 보이는데 이때는 좀 이스라엘이 주도적인 위치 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때 이제 이 유다 지파이면서 세라 족속인 후사 사람 십브개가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삽이라는 사람을 쳐 죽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19절에는 이 곱에서 또다시 전투가 일어났는데 베들레헴 사람 야레오르김이라 그 아들 엘하난이라는 사람이 다윗이 죽이던 골리앗의 동생이죠. 아후 라흐미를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골리앗도 덩치가 컸잖아요. 아후도 덩치가 커서 창자루가 배틀째 같이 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블레셋의 큰 장수들을 이 이스라엘의 작지만은 그러니까 그만큼 크진 않지만은 이렇게 힘 있는 또 어찌 보면 용감했던 다윗의 용사들이 싸워 이겼다는 거죠. 20절부터 22절에도 보면요. 21절까지 먼저 끊어보면 이때도 이제 가드에서 전쟁이 일어납니다. 이제는 자, 무대가 어디죠? 이스라엘 땅에서 전쟁이 일어났다는 말은 쳐들어왔다는 거예요. 이제는 뭡니까? 가드에서 일어났다는 것은 가드는 다섯 방벽 중에 가장 중심이 되는 곳이잖아요. 쳐들어갔다는 거예요. 이제는 정복 전쟁이 되어졌다는 거죠. 이제 거기 가가지고 이제 전쟁을 하는데 키 큰 자 하나가 있는데 손가락 발가락이 각기 6개래요. 그러니까 총 24개. 그러니까 6개 있으니까 이걸 다지증이라 그러는데요. 이 거인족 소생이 이제 나왔는데 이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했대요. 아예 이름도 안 나와요, 여기는. 그래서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 소생, 이 네 명이요, 어찌 보면은 싸움에서 모든 것을 압도했던 그런 장수와 같은 그런 존재들인데요. 그들을 이렇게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다 이겼다는 거죠. 그럼 그 배후에 누가 이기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싸워 이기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위해서 중요한 사람들을 붙이시는 겁니다. 그게 오력 중에 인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이 다섯 가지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권능이고 힘입니다. 물론 이 힘이 있다고 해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해서 이 힘이 생기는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해서 싸움에서 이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명 감당할 때요, 아멘하고 받아들이세요. 아, 하나님 제가 뭘 합니까? 저는 아무것도 없는데요. 그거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여러분 주위에 누구를 붙이신다고요? 사람을 붙이십니다. 저는 과거에 막 일을 열심히 하려고 그랬어요. 그래서요, 좀 제 마음에 안 들면 일 그만해, 내가 할게. 막 제가 막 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어느 날 깨달았어요. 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고 하나님은 같이 하기를 원하시는구나를 제가 봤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어떻게 했냐 그러면 부족해도 제 주위에 있는 사람한테 작은 일들을 맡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을 도왔던 거예요. 이거 너 해라. 그 뒤에서 기도로 돕고 말씀으로 도왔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같이 잘하게 되는 거예요. 나는 오히려 일을 많이 하지 않고 사람을 세우는 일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왜 내 이 비밀을 몰랐을까? 라는 생각들을 뒤에 많이 했습니다. 과거 일에 지치면서 제가 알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붙이시는 동역자, 또 어떨 때는 제자 일꾼들을 여러분에게 붙이시는 것만큼 여러분들이 여러분 주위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을 귀하게 생각하고 도와나가는 중에 하나님이 복음 가진 이 제자의 관계, 복음 가진 동역자의 관계를 연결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모세만 준비한 것이 아니라 모세의 형 아론을 모세 대신 말 잘하는 사람으로 세우고 또 대제사장으로 또 세워나가신 거고요. 미리암이라는 사람도 있고요. 또 그 외에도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사람을 붙였잖아요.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께서 붙이시는 그것을 우리가 본다면 우리는 두려워할 것도 없고 겁낼 것도 없고 내가 어떻게 한다라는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셨다는 것은 내가 할 수 있기 때문에 맡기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모세를 준비하셨습니다. 어떻게 준비하셨습니까? 드라마틱하게 준비하셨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의 사내 아이를 죽이는 그 애굽의 그 왕실에 누구를 집어넣었습니까? 모세를 집어넣었어요. 거기서 가장 왕실을 이해하고 애굽을 이해하는 사람으로 세웠다니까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법을 초월하십니다. 여러분, 교회가 핍박받는 게 문제라고요? 아닙니다. 그게 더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방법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법입니다. 단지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갔던 원인 중에 교회의 잘못이 있다면 우리는 바꾸고 고치자는 것입니다. 그게 중요한 이유겠죠. 오늘 말씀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정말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돕고 인턴십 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까지 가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말씀 따라가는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인생을 걸어가는 중에 어려움, 힘듦 상관없이 주님의 뜻을 이루고 같이 붙이시는 동역자, 제자들을 찾을 수 있는 축복을 누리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오늘 하루의 삶에도 최선을 다할 만큼 성령의 능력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